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팔월 오일 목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사일 도쿄에서 사천백육십육 명, 카나가와 천사백팔십사 명, 사이타마 천이백 명, 치바 팔백사십 명, 오사카 천이백이십사 명, 홋카이도 삼백육십육 명, 오키나와 육백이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만 사천이백칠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구십칠만 천백구십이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구십칠만 천구백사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카나가와에서 네 명, 오사카에서 두 명, 도쿄, 후쿠오카에서 각각 한 명 등 총 열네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만 오천이백삼십삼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만 오천이백사십육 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육만 칠천구백육십칠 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사천백육십육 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십 세 미만부터 백 세 이상의 남녀 사천백육십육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이천칠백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천사백육십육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이천이백육십오 명으로 전체의 약 오십사 퍼센트, 사십 대에서 오십 대는 총 천백오십일 명으로 약 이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날 팔십 대 남성 한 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세 명 증가한 백십오 명, 입원 환자는 마흔여덟 명 증가한 삼천삼백구십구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이십삼만 천구십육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이천삼백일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는 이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이 확대하고 있는 지역에 대해 중증 환자와 중증화 위험이 높은 사람에게만 입원을, 그 이외는 자택요양을 기본으로 할 방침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この方針転換はですね、かなりですね、コロナを軽視しているのではないかと。つまり、コロナは風邪程度でもう重症化する方が少ないと、そういうふうに受け取っているのではないかと。
갑자기 결정된 정부의 방침 전환에 의료 현장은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中等症の患者さんに関しては、えー、病院で入院で観察できていたものが、えー、そして早めに治療を行えてたものが、対応が遅れてですね、かえって重症化して、えー、我々の重症病床への逼迫がですね、さらに、えー、拍車がかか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心配を持っています。
입원 제한이라고도 지적되고 있는 이 방침 전환을 둘러싸고 이날 국회에서도
あの入院すべき方が入院できないという状況をですね、今起こってしまったわけですよね。で、責任者である厚労大臣がまずは謝罪をして説明しなかったらどうするんですか。
これやっぱり多くのお医者さんと意見交換しますと、やっぱり中等症で自宅療養っていうのはこれまず無理だと。
デルタ株の我々は大変な脅威だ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あのホテル療養所、これ確保する、それをしたとしてもそれに追っつかない。だから要はスピード感の問題を申し上げている話でありますので、平時ではないということをどうかご理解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여당에서도 비판은 이어졌습니다.
酸素吸入が必要な中等症の患者を自宅で見るなんてことはありえないと言いたいと思います。宿泊療養でも酸素吸入は認めないとしてきたではありませんか。撤回も含めて検討し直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あのまず前提、中等症もいろんな方々がおられますので、委員おっしゃったとおり、あの呼吸管理されている方がですね、入院しないと、自宅に戻すというようなことは、これはありえないということで、あの医療現場の方々ももちろん十分にご認識いただいておると思いますし、昨日あの医療関係者との総理の会談でもですね、あのそこのところはあのはっきりと我々も申し上げました。一定程度、ベッドに対して余裕がないとですね、そういう方々を急遽搬送できないということがございますので、リスク、重症化リスクの比較的低い方々に関してはですね、在宅でというようなことを今回、まあ、先手先手で打ち出させていただいておる。
이 건에 대해서는 정부 분과회 오미 회장에게는 상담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方針転換をなさる、する前に政府が、分科会、あるいは尾身会長には、えー、ご意見聞かれたのでしょうか。
政府とはあの毎日のようにいろんなことで相談、連絡、協議してますけど、この件に関しては特に、えー、相談というか議論したことはございません。
これはあの相談をしないっていうのはどういうことなんでしょうか。誰が決めたんでしょうか。
あのこれは政府で決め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これは病床のオペレーションの話でございますので、あのこれに関しては政府で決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
이날 오후 입헌민주당은 중등증 환자도 원칙적으로 입원하도록 하는 기존 방침의 유지를 요구하는 요망서를 타무라 후생 노동상에게 전달하였습니다.
専門家の吟味もない形で一人歩きしてですね、非常にあの現場はですね、あの困惑をしている、そういう状況を受けての今日提言であります。
자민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졌으며
与党に対するですね、事前の説明等が非常に少ないということでですね。
정부에 대해 철회의 신청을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당 내에서도 강한 비판을 받고 있는 가운데 스가 총리는
自民党内からも撤回を求める声が上がっています。総理の受け止めをお願いいたします。
えー、まず、現在のこのデルタ株による急速な感染拡大の中で、まさに国民の皆さんの命と健康を守る、そのための措置として必要な医療を受けられるようにする、そのことのために方針を決定をいたしました。
あの撤回ということでなくてですね、まあ、しっかり説明するようにということであります。いずれにしろ今回の措置というのはですね、必要な医療を受けられるようにするための措置でありますから、そうしたことを丁寧に説明をさせていただいて、えー、理解をしてもらいたい、もも理解をしてもらう、こういうことであります。
今日の国会で尾身会長から事前に相談がなかったというお答えがありましたが、これもあの適切な対応だったのかどうかお聞かせいただけますでしょうか。
これやはり作業の判断というのは、専門知識を持っている医師に判断をしてもらうのが一番大事なことじゃないでしょうか。それは、えー、私はそのように思っております。それで尾身会長の話は私今初めてでありますけれども、まあ、厚労省でそこは必要な相談をそういうことであればすべきだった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지금까지 가장 많은 스물아홉 명이 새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조직위원회에 따르면 새로 확인된 사람은 선수 네 명을 포함한 스물아홉 명입니다. 선수 네 명 중 세 명은 아티스틱 스위밍 그리스 대표로 삼 일 듀엣 경기에서 기권하였습니다. 또 육 일부터인 팀 종목 출전도 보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올림픽 대회 십삼 일째인 이날은 여자 스케이트보드 파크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등 총 네 개의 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여자 스케이트보드 파크에서 요소즈미 사쿠라 선수가 금메달을, 히라키 코코나 선수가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하계올림픽 같은 종목에서 일본 선수가 금메달과 은메달을 동시에 획득한 것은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 이후 사십오 년 만이며 히라키 선수는 십이 세로 일본인 최연소 메달리스트가 되었습니다. 복싱 여자 플라이급의 나미키 츠키미 선수는 준결승에서 패하며 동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레슬링 여자 육십이 킬로그램급에서는 카와이 유카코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동생 리사코 선수도 여자 오십칠 킬로그램급 결승에 진출하며 자매 동반 금메달 획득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은 대회 십삼 일째 네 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금메달 스물한 개, 은메달 일곱 개, 동메달 열두 개로 총 마흔 개의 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금메달 수로는 가장 많이 획득한 중국 서른두 개, 미국 스물다섯 개에 이어 스물한 개로 종합 삼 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활약한 선수의 금메달을 나고야시의 카와무라 시장이 깨물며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와무라 시장은 사 일 오전 소프트볼 일본 대표팀 중 나고야시 출신인 고토 미우 투수와 면담을 하였습니다.
あ、表やな、本当に。これ、表やですよ。なあ、こうやって。なあ。オッケーオッケー。いや、本当の表やです。
이때 카와무라 시장은 고토 선수의 금메달을 목에 걸어보던 중 갑자기 메달을 손에 든 뒤 입에 넣고 물었습니다. 이러한 행위에 대해 나고야 시청에는 코로나 감염 예방을 호소하는 가운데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 실내 행동이다라는 비판의 전화나 메일이 오후 다섯 시 반까지 마흔여섯 건 접수되었으며 에스엔에스 등에서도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비판이 이어지자 카와무라 시장은 최대의 애정 표현이었으며 금메달을 동경했다. 폐를 끼쳤다면 미안하다라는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파문에 대해 올림픽 메달리스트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내 금메달도 상처내지 않도록 살살 다루는데 화내지 않는 고토 선수 마음이 엄청 넓다. 나 같았으면 울었다. 선수에 대한 경의가 결여되어 있고 감염 대책의 관점에서도 자신이나 팀메이트가 걸어주는데 깨문다는 것은 나로선 이해되지 않는다. 또 일반인들의 댓글 반응은 말할 거리도 되지 않는다. 나고야시 대표로 시장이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고 개인의 노력을 손상한 이상 나고야시는 보상의 의무가 있다. 사과는 새 메달로 교환하는 것이다. 선수의 노력을 생각하면 만지는 것만도 대단한 일. 목에 건 것도 모자라 깨물다니 있을 수 없다. 선수에 대한 경의가 전혀 없고 언어 도단, 최악의 행위. 도쿄올림픽이니 가능하면 새 것으로 교환해줘라. 메달은 노력의 결정으로 정말 소중한 것이다. 이 남자는 용서할 수 없다. 기물손괴 혐의로 입건하고 싶을 정도다. 아이치현 지사 소환 문제도 그렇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은 사람을 보는 눈이 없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림픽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의 이동을 담당하는 수행버스 운전사가 감염 대책이 불충분하다 등의 노동 환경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선수 및 대회 관계자를 수송하기 위해 전국 약 육백여 개의 버스 회사에서 하루 최대 이천이백 대의 차량과 총 팔만 명의 운전사가 종사하고 있습니다.
コロナ対策で消毒されとるというイメージは全くないですし、ここにおると安全かというとそうでもないような僕は気がしますね。うん、多分みんながそういう状況だと思います。
이 남성이 문제라고 주장하는 것은 각지에서 모인 운전사가 숙박하는 시설 중 한 곳, 도쿄 시부야구에 위치한 국립올림픽 기념 청소년 종합센터. 센터 안의 모습은 숙박하는 운전사가 촬영한 모습입니다. 이곳은 원래 호텔이 아니고 주로 합숙 등으로 이용해온 시설로 방의 일부는 수도 배관이 없어 화장실과 목욕탕, 세면대는 공동으로 사용하고 특히 아침과 밤은 줄을 설 정도로 혼잡하다고 합니다.
大概の部屋は本当にさん畳よりもちょっと広いぐらいの部屋で、まあ施設内はボロボロで、でカビ臭くて、うーん、本当にここには戻ってきたくないという場所です。冷蔵庫がないんですよ。
で、一応ね、その、まあ、フロントみたいなところで冷蔵庫置いてありますよって言うんですけど、家庭用の冷蔵庫がいちだい置いてあって、それを共同で例えば何十人かが使いなさいでしょ。誰もそんなとこ入れませんよ。
올림픽이 개막하기 전인 칠월 팔일부터 수송 업무에 종사 중인 이 남성은 일 이외에는 원칙 외출 금지를 요구받고 식사는 거의 매일 근처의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고 있다고 합니다. 또 약 이십 명의 운전사를 파견한 서일본의 한 버스 회사에서는 숙소에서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등 현장의 목소리를 받아들여 약 백오십만 엔의 비용을 자비로 부담하며 숙박시설을 변경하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회 조직위원회에 따르면 조직위원회가 마련한 숙박시설에서 퇴거한 사례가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있다고 밝히며 사업자에게는 시설이 호텔이 아닌 것을 설명하고 이해시킨 뒤 이용을 부탁했다. 대회 기간 중 운전사 여러분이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공용시설에 대해서는 매일 청소를 하는 등 계속해서 숙박시설 측과 연계하여 적절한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토요타 자동차는 올해 사월부터 유월까지의 결산에서 순이익이 동기로서는 역대 최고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토요타가 발표한 올해 사월부터 유월까지 연결 결산에 따르면 영업이익이 구천구백칠십사억 엔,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칠 배인 팔천구백칠십팔억 엔이 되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과 비교해도 역대 최고입니다. 전년 같은 시기는 코로나십구로 수요가 떨어졌지만 시장의 회복이 빠른 북미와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신차의 매출이 늘었습니다. 또 반도체 부족과 코로나의 영향으로 생산 계획이 십만 대 정도 감소하였지만 영향을 최소한으로 억제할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